자, 여러분들 이거 너무 많이 보셨죠? 예, 한 번.
한 일주일만 카페 가서 이렇게 개기고 있으면 그, 네, 각이 나와요.
예. 아, 그 각이 나와요? <laughs> 아니, 이 열정을 누가 이겨.
네.
와. 저는 오늘 좀 더 궁금한 게 뭐냐면 어떻게 이렇게 크리에이티브를 만들어 갈까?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다 다를 텐데 팀장님 개인의 노하우?
네. 예. 예.
이거를 좀 듣고 싶어요. 네.
저는 이제 제가 책 덕후거든요. 제가 뭐 믿으실지 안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벌써 한 십오 년, 이십 년 됐는데 일 년에 한 만 권씩 빌려요.
어. 네.
뭐 읽는 행위는 아니고 빌리는데 그걸 계속 반복을 해요. 물론 가끔 서점 가서 책을 사기도 하고.
어, 그것도 완전 일일 텐데. 그거 빌리고 갖다 주고 빌리고 갖다 주고.
아, 힘들어요. 어떤 일이 생기면 관련 책을 읽고 나서 저자를 방문해요. 예를 들면 시즌 원 때는 제가 그 멘토가 있어요.
네. 네.
그 에스비에스 스포츠뉴스는 마-, 만든 하대석 기자.
누구예요? 아, 잘 알죠. 네.
어, B급 감성, B 플러스 영상을 만드는데 제가 그냥 스포츠뉴스랑 그 듀티프리 펜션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 이메일 보내서 그 목동에 찾아가서 <laughs> 만났어요.
네. 아. 아, 하대석 기자를?
예, 예. 그런 식으로 찾아가요.
어.
시즌 투 때는 이제, 예, 예,
그러니까 책을 빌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감명을 받았으면 그 사람 저자를 찾아가서 아예 얘기를 해본다.
예, 예. 예, 하대석 기자는 커뮤니티 얘기를 하셨고, 예, 그 다음에 김봉영 작가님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사투리나 지역이다.
커뮤니티. 예.
그 얘기를 하셨어요.
아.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지역 쪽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예.
아, 그게 지금 영상에 들어간 거네요.
그러면 그 다음에 저는 끊임없이 제가 저 스스로를 저게 저 또라이라고 하고 최근에 뭐 도깨비라고 불리는데 <laughs> 제가 스스로를 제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산이라고 해요. 스페이스, 아트, 그 다음에 N은 네이처. 저는 건축을 좋아해요. 공간을 계속 찾아가요.
네.
미술. 제가 스페인에 한 이 년 가 있었는데 업무 외에는 와인을 좋아했고 여행을 좋아했고 빌바오의 구겐하임 미술관이 있었어요.
네.
예, 그래서 약간 덕후적인 기질이 있는데 사실은 그냥 한, 한마디로 말하면 호기심 천국이에요. 제가 이러면 해외 출장이나 해외 가기 전에는 그 지역을 다 알고 가요.
음.
예를 들면 플로리다 가면 헤밍웨이 책까지 읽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 가면 더블린 사람들 책도 읽고, 물론 이번에 깊게 읽진 않았지만, 그 다음에 베트남 가면 베트남의 그 하노이의 공자사당도 있고 이런 것도 알고, 그러니까 이미 저는 그 어느 지역이나 가면 그 이미 책을 한 이삼십 권 빌려서 그 일단 그 문화, 역사를 다 알고 가요.
네네. 네.
그 예를 들면 Irish가 한국이랑 되게 비슷해요. 바이든도 Irish 출신이고, 그 다음에 케네디가도 Irish 출신이고, 또 위스키에 빠져요.
네.
제임슨이란 또 위스키도 좋아하게 되고, 그 위스키가 어디냐, 아일랜드 거냐, 스코틀랜드 거냐 논쟁이 있는데 아일랜드가 조금 위긴 한데, 이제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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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분 진짜 너무 대단한 분이시다. 아니, 그냥 보통은 그냥 여행에서 공부를 한다 그래도 거기 뭐 주변에 어떤 장소가 있는지, 먹을 때 어디 있는지, 역사가 좀 어떤지 이 정도 보는데, 예, 그거를 더 뛰어넘네요, 그냥 아주.
그게 아니라, 그럼 좋잖아요.
예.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면 처음에는 아이슬란드랑 아일랜드랑 헷갈렸거든요. 예, 그런데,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지역을 이해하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음, 그쵸, 그쵸. 예.
약간 인간이라서는 스토리텔링인 것 같아요. 말씀하셨듯이 상상력은 결국은 그걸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걸 본다 그래서 그대로 할 필요는 없어요. 어떤 그림이나 책을 볼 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그 실제 작가분들도 얘기해요. 그 작가분이나 그림 그린 사람들의 상상하거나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네.
내가 상상하면 돼요.
네.
작가가 어떻게 쓰든 그림이 어떻게 쓰든 내가 <laughs> 상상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더 크리에이티브인 거예요.
네네.
왜 작가, 작가도 사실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한다라지만 무의식적으로 해요, 실제.
음.
어떤 행동을 할 때 의식적으로 꼭 하진 않거든요.
음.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는 약간 그 성대에서 성균관에서 공부하면서 약간 우리의 과연 그 브랜딩은 뭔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요.
네네.
과연 한국의 브랜딩은 뭐냐, 한류의 브랜딩은 한류다움, 한국다움 뭘까라고 생각하면서 요즘은 약간 유학이나 노자, 장자, 제자백가나 좀 주역 같은 데 빠졌어요. 사실 주역은 통계예요. 우리가 뭐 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힐링과 우리가 그 어떤 취향에, 예, 예, 예.
이제 그만, 그만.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재밌어. 진짜.
예.
와. 아니, 이런 분은 나는 진짜 처음, 처음 뵀어. 아니, 그래요. 그 팀장님, 우리 이렇게 지금 막 다양하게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갖다가 팀장님은 업무에 다 연결해 내셨잖아요.
어, 재밌어요. 그게 업무에 연결되면 제가 거의 일주일이면 뭐든지 해결이 돼요.
네.
예전에 백억 사업이라 해가지고 지방관광 다섯 개 선정하는데 제가 일주일 만에 한 삼사십 권을 책을 빌려가지고 한 일주일만 카페 가서 이렇게 개기고 있으면 그 네, 각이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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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각이 나와요?
그러니까 과거를 보고 미래를 보면 대충 각, 각이 나와요.
뭐 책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뭔가 일을 하시기 전에 한 분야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본질까지 다 꿰버리네요.
예.
예, 모든 지식을 갖다가 합쳐가.
아, 근데 깊이는 없어요. 그냥 넓게, 넓게.
아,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남 얘기보다 그냥 팀장님의 스토리텔링으로 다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자문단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다시 또 검증하고 거기서 또 키워드 얻고, 예, 요 과정들을 굉장히 많이 거치시네요.
깊이는 별로 없어요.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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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하나 딱 잡히고 나면 그냥 밀어붙이고.
예.
예.
안 듣죠, 그때는.
예.
예. 제가 확신이 있으면.
너무 들을, 들을 이유가 없네요.
예.
이걸 다 깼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저는 저희 팀 후배의 의견을 굉장히 중시해요. 결국은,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일들을 그, 저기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은 안 그런데 저희는 이제 꼰대들이잖아요.
네.
물론 요즘 엠지 세대들은 none of my business니까 뭐 신경 안 쓰실 때 저희는 그랬어요.
네.
뒷, 뒷담화를 까는 거예요. 그 가십.
네.
그래서 호모사피엔스가 살아남은 게 결국은 가십이나 fraud, 네. 있는 거를 최대한 포장해서 아니면 우리가 작으니까 뭐 장대를 올리든지 도구를 해서 멀리 보, 크게 보인다든지 하는 그런 능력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상상력, 지금 한류도 결국은 상상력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네이밍을 한 거는 제가 카피 부심에서 호모 코피엔스.
음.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우리가 한민족이라는 게 지금 저 요즘은 한류 포럼이라는 데가 유네스코 세계 포럼 가면 어떤 얘기하면 저는 현대판 비틀즈인 비티에스랑 같은 모국어인 한글을 쓰는 거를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네. 아.
가끔 영어로도 얘기하는데 스스로 되게 자랑스러워요.
네. 와.
예.
어, 되게 멋있다. 현대판 비틀즈.
예.
예, 비티에스가 한글을 쓰니까 나도 한글 쓰고 그거 자체가 자랑스럽다.
예. 예. 왜냐면 우리가 영어 배울 때 영어 뭐 미국인들 되게 아쉬운, 아쉬운 소리 많이 했잖아요.
와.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우리가 한 모든 한류예요.
네. 네.
예를 들어 우리의 일상생활, 우리가 삼겹살 구워 먹는 것도 한류고, 그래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한류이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핫 브랜드.
네.
구독과 좋아요. 화이팅!
네.
사실 이 캐릭터 만든 게 그 저기 킹덤 프렌즈인데 제가 만든 캐릭터예요.
네. 이거 뭐예요? 네.
그러니까 이 코로나 시작하는데 사실은 저희 사장님이나 저희 상급기관도 킹덤 프렌즈, 야, 이 코로나 시대에 왜 캐릭터까지 만들자는데 저는 캐릭터 만들고 싶다고.
여기도 있네. 예. 이거 호랑이네요.
예, 이게 조선시대 왕이 인싸가 되십시오 현대에 온 거예요.
<laughs>
예. 그 데이비드 아커 교수가 캐릭터가 브레, 예, 예, 브랜딩이 좋은 이유가 세 가지라 그래요.
조선시대 왕이 인싸가 되고 싶어서 현대 왔어.
하나는 시대에 따라 변형이 가능하다.
아, 참.
이, 이 호종이도 원래는 턱이 좀 더 있었어요.
예.
양악수술 막판에 했는데 돈 안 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브레이브걸스랑 춤추는데 뭐, 몸이 좀 두꺼우니까 다이어트 시켰는데 그냥 돈도 안 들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 다음에 스캔들이 일으키지 않아요. 왜냐면 힙합퍼 사진, 저기 영상 찍을 때 왜 여덟 개 찍었겠어요?
아. 예. 예.
두 개 더 찍은 이유는 힙합퍼들 혹시 사고 치시면 없애려고 한두 개는.
예. 없애야 되니까.
예. 그 다음에 이 캐릭터는 비난하지 않아요.
예.
왜냐하면 귀엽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를 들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친한파, 일본, 대만, 중국, 홍콩 이런 분들이 친해지다가 외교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다 혐한대요.
예. 아. 네.
이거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이게 아시아만 이상한 게 아니라 제가 이베리아 반도 스페인에 살았지만 포르투갈 사이 진짜 안 좋아요.
네. 네.
프랑스 사이 아니에요. 영토, 영해, 영공 문제.
주변 사람들은 서로 싸우니까 항상 사이가 안 좋죠.
그게 당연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저는 그래서 국뽕을 밀고 나가는 게 별로 좋다고 생각해요. 국뽕 대신에 캐릭터를 밀고 나가는 거예요.
아, 얘는 호랑이고, 얘는 곰이고, 예, 그 다음에 얘는 제비예요, 뭐예요?
곰이야, 무사, 곰. 얘는 저기예요. 까치.
까치.
까운이. 까치가 운이 좋다, 까운이에요.
아, 예, 까우니.
예. 요거는 캐릭터가 아니라 그 저기야 필더리는 모콜의 일곱 개 그 나온 그 저기 도시를 일박 이일에 인천까지 포함해서 일곱 개 도시를 인스타랑 유튜브에 그 소비자들한테 일러스트를 각 도시의 일러스트를 해주세요 해가지고 응모를 받아서 일곱 개 일러스트를 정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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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이제 그 저기 전주에 그 일러스트인데 예, 다 있어요.
예. 아, 예, 전주 기와네, 기와.
서울 거 이거 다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거를 선정을 해서 탑텐에서 판매용으로 만들고 저는 일부 그 저기 사서 저희는 기념품을 쓰고 탑텐의 일곱 개 매장에 킹덤 프렌즈 그 홍보 코너랑 우리는 뭐 인지도가 없으니까 로열티를 안 받는 대신에 홍보 코너를 만들어 달라.
예. 그러면,
그래서 이 타, 예, 킹덤 프렌즈를 굿즈를 니네가 팔고 홍보 코너를 인스타그램하게 찍게 하라.
아,
그리고 원래는 이천이십 년대를 만들고 이천이십일 년 전에 탑텐의 매장에 이렇게 전시가 돼 있었는데 코로나가 끝나면 그게 어떻게 보면 고객과의 접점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제가 항상 여기 얘기하는 게 로컬 브랜딩은 이 년 동안 그 지역별로 만든 거고 콜라보레이션, 탑텐이랑 콜라보레이션 캐릭터 같은 거 하고 씨엑스거든요. 모든 고객은 요즘 메타버스, 메타버스 온라인 디지털인데 저는 거꾸로 얘기하거든요.
네.
젠틀몬스터 보세요. 무신사 보세요. 오프라인 매장 만들어요. 아모레퍼시픽 보세요.
네.
애플 뭐든지 글로벌 아이씨티 기업은 지금 거꾸로 플라자라는 개념으로 거기서 소통을 해요.
예, 오프라인 매장을 만들, 만들고 우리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한, 예, 경험하기 위한,
그냥 팔진 않아요. 예, 예, 예. 꼭, 꼭, 꼭 제품을 안 만들기도 해요.
예, 아,
예, 물론 이제 뭐 곰표나 이런 데는 만들기도 하지만 그냥 회사 이미지를 만들어요.
예, 컨셉을. 음,
거기서 우리가 공간을 만들었다고.
음,
한국에서는 이제 제품도 저기 팔기도 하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성수점에 광고 찍은 데는 딱 하나인가 파나 거의 안 팔아요.
예. 예, 이거 이제 안 들고 계셔도.
예, 예.
<laughs> 탑텐이라는 곳은 어쨌든 기업이고 이제 마케팅 채널이나 아니면 고객과의 접점이 많을 테니까, 예, 그런 것들을 관광공사에서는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같이 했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양양에서 탑텐이 가지고 있는 그 저기 부지가 있어서 거기서 이제 이벤트도 좀 하고.
예. 예. 아, 그러니까 공간도 따로 또 있고, 그 다음에 그 관광공사도 뭐 공간은 있겠지만 사실은 우리의 소비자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오는 공간은 아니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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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 가급적 채널이 저기 많으면 좋아요. 그리고
다양하게. 예. 팀장님, 그 마지막으로 후배들한테 이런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잘하려면 이렇게 해라.
흥미와 호기심을 갖고 끊임없이, 그러니까 계속 가려면, 멀리 가려면 그 재미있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결과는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요.
어,
요즘은 저는 프로세스가, 제가 이천 년 초기부터 얘기한 거예요.
음, 음,
프로세스의 모든 거는. 저는 everything is media, every moment is media, every person is media. 그러니까 제가 광고 찍으면서 다 프로세스를 다 찍었어요.
네,
그러니까 첫 해에는 돈이 없어서 그냥 그 휴대폰으로 찍으셨고, 저는 모든 과정을 제가 저는 인터뷰를 하면 카스에 올려요.
음, 네,
이런 식으로 저는 모든 게 프로세스를, 그리고 후배가 어차피 그 엠지세대 고객인데 엠지세대들이 좋아하니까 그러면 그 힘을 얻는 거예요.
예,
근데 후배들까지 싫어하면 제가 못하죠. 왜냐하면 제 고객이 엠지세대인데 엠지세대도 싫어하는데 제가 이 사람들, 내가 가장 친애하는 근처에 있는 사람도 설득을 못 시키는데 어떻게 설득하냐.
그쵸, 그쵸. 예, 음,
그래서 저는 프로세스를 생각해요. 그래서 있을 때 재밌고, 그동안의 과정이 설사 힙합으로 대박이 안 나더라도 저는 제가 재밌고 저희 팀원들이 재-, 재밌고 저희 대행사 멤버들이 재밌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와,
그래서 프로세스가 중요하고, 그래서 stay fun, aim high.
음, 음.
가려면 재밌어야 돼요.
야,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프로세스에 집중해라.
네.
그러니까 결과보다도 프로세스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즐겁게 일하고, 목표도 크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관계없는 것들을 갖다가 연결해서 계속해서 붙여가면, 예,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
네. 네. 네.
예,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너무 많이 배우고 팬이 됐습니다, 그냥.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저도 그냥.
예.
예, 야.
맞나요?
<laughs> 아니, 이 열정을 누가 이겨.
네.
와, 진짜 이런 열정이 너무 부럽기도 하고, 그 다음에 팀장님과 더 친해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 아, 우리 앞으로 자주 만나요, 팀장님.
영광입니다. 예. 예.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